네, 지난 시간에는 벙커샷의 기본적인 자세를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린 걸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세 가지인데요. 어드레스 때 오픈으로 타겟보다 왼쪽으로 서서 이제 어드레스 쓰는 거를 타겟과 똑바로 쓰는 거, 그 다음에 채는 열지만 손은 가운데로 들어오는 거, 그리고 세 번째로 상체가 숙여지는 거를 상체를 기마 자세식으로 세워서 어드레스 쓰는 거, 이거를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그러면 오늘은 지금은 이제 어떤 걸 설명해 드릴 거냐면, 아마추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벙커샷에서 탈출은 되는데 이게 10m, 20m, 30m 거리 조절이 안 돼요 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탈출이 되신 분들은 이제 거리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요. 그 거리 조절하는 방법을 이제 오늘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그 설명에 앞서서 벙커샷에서 이제 가장 실수가 많이 나오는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건데, 아마추어들이 벙커샷에서 가장 안 되는 부분이 보시면은 아웃인으로 찍어치면서 페이스가 중앙으로 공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대부분이 앞쪽으로 지나갑니다. 요 앞쪽으로. 그러면서 공이 거리가 안 나가고 앞으로 짧아지는 현상이 많이 나는데요. 그 원인은 이 밑에 모래가 깊기 때문에 이 벙커샷은 뒤에를 치는 샷이잖아요. 그러면 뒤에를 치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깎이기 때문에 요 앞쪽에 toe 쪽의 부분으로 공을 지나가기 때문에 거리 조절도 하기 힘드신 거고 정확한 탈출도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거를 스윙 자체의 궤도를 위에서 아래로 깊이 깎아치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 약간 바깥쪽으로 똑바로 지나간다고 생각하고 벙커샷을 하시면 이 벙커 속에 들어가서 페이스가 지나갈 때 페이스 중앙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훨씬 더 공이 잘 뜨고 스핀도 많이 먹고 거리 컨트롤하기도 되게 쉬워질 겁니다.
10야드, 20야드, 30야드 이렇게 이제 거리를 더 점점 점점 더 늘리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. 일단 벙커샷은 뒤에를 쳐야 되고 모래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프로치보다 스윙이 훨씬 커야 되죠. 그러면은 어느 정도 내가 더 크게 들어서 쳐야 되는지 그런 거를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. 일단 10m다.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10m면 한 3배 정도? 30m? 30m 스윙 크기로 가시면은 그렇게 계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20m면 그 3배 정도, 뭐 60m 정도로 이런 식으로 해서 거리를 조금 조금씩 더 늘려가는 방식으로 계산을 하시면은 되게 쉽게 거리 컨트롤이 되실 텐데요. 이제 거기에서 이제 거리 컨트롤에서 중요한 부분은 벙커샷은 아무래도 모래의 저항이 심하다 보니까 팔의 힘으로만 스윙을 해서 거리를 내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게 점점 길어질수록 먼 벙커샷으로 이제 갈수록 팔의 힘으로 휘두르기보다는 뒤에 등 근육과 몸통의 회전에 의한 스윙으로 탕, 탕 해서 이 뒤에 등 근육으로 공을 쳐준다고 생각하고 스윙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모래를 치는 파워가 훨씬 더 팔로 하는 스윙보다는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거리 컨트롤하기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좀 먼 벙커샷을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손은 가운데, 상체는 세우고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짧은 벙커샷은 요 앞에다가 떨어뜨리는 벙커샷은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. 긴 벙커샷은 어드레스는 똑같습니다. 어드레스는 똑같은 상태에서 등판을 이용한 스윙 크기가 조금 더 U자 형식으로 나오면서 이런 느낌으로 좀 U자 형식의 스윙을 거리를 막 20m를 치신다. 그러면은 60m의 스윙으로 백스윙의 크기를 가져가서 등판으로 공을 쳐준다 생각하시면은 그러면은 쉽게 거리 컨트롤이 되실 겁니다.